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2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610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 기 전에 오늘은 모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스인 조르바의 한 부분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건강일랑 염려 놓으시오. 모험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며칠 만에 나는 다시 20대 청년이 된 기분입니다. 기운이 솟아요. 이도 다시 날 겁니다. 도착 당시에는 등이 조금 아팠는데 지금은 활처럼 튼튼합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는데 머리카락이 밤새 새까맣게 변하지 않은 게 놀라울 뿐이요. 네, 모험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라고 조르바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언제 모험을 해보셨나요? 모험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모험을 떠나고 모험을 할 때 설레죠. 그 설레임. 제가 가끔 몇 년에 한 번씩 대학로에 가서 연극을 하는 이유도 그 설레임입니다. 제가 그 무대 뒤에서 첫 공연하는 날 등장하기 전에 이 아드레날린이 몸에 분비되는 이 느낌, 이게 너무 좋아. <laughs> 뭐 이러면서 우리 연극하는 사람들끼리 무대 뒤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모험은 우리로 하여금 젊음의 에너지를 솟아나오게 합니다. 여러분들도 뭔가를 배우는 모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여름에 뭐 드럼을 배우시든가, 뭐 서핑을 배우시든가, 피아노를 배우시든가, 뭐 이런 어떤 진짜 모험을 떠나는 것도 좋고요. 이 배움 속으로 탐험을, 모험을 떠나는 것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번에 벽돌책, 올 여름은 벽돌책을 격파하는 그런 모험으로 지금 떠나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지금 읽고 있습니다. 이런 벽돌책들 속으로 모험을 떠나는 제가 이 20대가 된 듯한 조르바의 마음과 같습니다. 해낼 수 있어! 읽을 수 있다! 막 두꺼울수록 도전 정신이 솟아나면서 단테의 신곡도 이제 지옥, 연옥, 천국 편 쫙 읽어나갈 거고 기대가 됩니다. 그 모험이 기대가 되는 이 설레임, 그 설레임을 갖는다면, 네, 여러분들도 한번 올여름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모험을 떠날 수 있는, 돈키호테처럼 모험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번 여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런 도전정신, 모험정신으로 레시피를 만들어서 음식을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1위가 돼서 전 세계로 탐험을 떠났다. 10. 이렇게 젊어질 수 있는 삶의 해답을 내 책에 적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번역돼서 모든 전 세계인들의 젊음을 책임지게 됐다. 모험을 떠나게 만들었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천일동지 여러분들, 우리 모험을 한번 떠나봅시다. 모험, 젊음의 에너지가 빡빡 솟아나고 그 설레임 하루하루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모험의 힘을, 에너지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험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는 이렇게 사는 게 젊게 산다는 이 에너지를 안다. 그러므로 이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모험 도전하시고 모험을 떠나시고 지금 당장 배우세요. 책에 도전해보시고 고전에 도전해보시고 벽돌에 도전해보세요. 모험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모험 떠나고 만나요. 어드벤처, 롯데 어드벤처 말고 떠나.